자, 지금은 교회소식 시간입니다. 성도님들 가지고 계신 주보를 참고해 주십시오. 네, 예배 이후에는 자치회별로 환영과 교제의 시간을 갖습니다. 오늘 주일 예배는 성탄 예배 및 송년 감사 예배로 드려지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 있었던 공동의회 결과입니다. 안수 집사 복직에 대한 건으로 박승고, 남기로, 정인배 집사의 복직이 가결되었습니다. 감사 승인에 대한 건으로는 김승환, 최영옥, 이탄호, 오종선 집사의 승인이 가결되었습니다. 청년부 안내입니다. 오늘 5부 예배 이후에 2층에서 예찬의 선물 교환 순서가 있습니다. 금식기도 안내입니다. 주제가 너는 행복한 사람이라 라는 주제로 금주 화요일 저녁부터 금요일 아침까지 진행됩니다. 강사로는 한국 치유하는 교회 김의식 목사이며 특강 및 예배는 순차 통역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프로그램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성도님들 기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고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중 예배 안내입니다. 금주 토요일 12월 31일 23시에 송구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30일 금요 철야 예배는 평소처럼 드려지며 토요 청년 예배는 쉽니다. 다음 주 2017년 1월 1일 주일은 신년 감사 예배로 드려지며 떡국이 준비됩니다. 신년 감사 헌금 봉투가 준비되어 있으니 사용해 주시고 기도로 올 한 해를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쿠사츠 신년 문화 탐방 관련 추가 등록을 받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담당자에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통역부에서 번역 봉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학 사경의 일본어판 책자 번역을 준비합니다. 문서 선교와 번역에 관심 있는 분은 담당자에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리폼위원회 안내입니다. 옥상 해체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기간 안전을 위해 옥상 출입을 금지합니다. 특별히 자녀들, 아이들에게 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5층 내장 공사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혹시 이와 관련해 불편한 사항이 있으면 리폼위원회의 메일로 연락해 주십시오. 금주 일정 및 2017년 1월 일정입니다. 12월 27일 화요일에서 30일 금요일까지 금식 기도회가 있습니다. 또 12월 31일 토요일은 송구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2017년 1월 1일 주일은 신년 감사 예배로 드려집니다. 2일 월요일 쿠사츠 신년 문화 탐방이 있습니다. 4일 수요일에서 6일 금요일까지 한국선교사협회 수양회가 있습니다. 9일부터 18일까지 사역자 해외 연수 성지순례가 있습니다.
13일부터 20일까지 타이 치앙마이의 JMTS 졸업 연수를 갑니다. 23일 JMTS 졸업식이 있으며 23일에서 27일까지 JMTS 신학특강이 이어지겠습니다. 1월 30일부터 2월 1일까지 사역자 국내 연수 나가사키 성지순례가 있습니다. 2017년 유아 세례 일정입니다. 2월, 5월, 8월, 11월 매 첫째 주 유아 세례가 진행되겠습니다. 2월 유아 세례 희망자는 1월 15일까지 담당 사역자에게 신청해 주십시오. 이와 관련 부모 교육이 1월 20일 주일과 29일 주일에 있겠습니다. 각 자치별 소식입니다. 이향원 성도님과 송혜경 성도님의 가정에서 장녀가 태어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손의섭 성도님이 요네야마 로타리 장학금을, 허양실 성도님이 무사시노 대학 후원회 장학금을 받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재홍 성도님이 연세대 물리치료학과와 가천대 물리치료학과에 합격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정경희 사모님의 부친께서 소천받으셨습니다. 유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금주 공동 기도 제목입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의미를 깊이 묵상하며 기쁜 성탄 되도록. 두 번째, 금식 기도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는 은혜의 시간 되도록. 세 번째, 2016년 한 해 감사가 넘치며 내년을 기도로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이를 위해서 성도님들 한 주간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